안녕하세요. Auto Revolution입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바로 자동차의 미래, 럭셔리의 새로운 정의 Genesis G 백입니다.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날렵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외관 디자인은 보는 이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습니다. 전면부의 아이코닉한 crest 그릴과 매끈한 parametric 엘이디 라이트는 제네시스만의 정체성을 완벽히 보여줍니다. 측면의 유려한 라인과 대담한 휠 디자인은 움직이지 않아도 속도를 느끼게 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마치 오성급 호텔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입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ambient light, 그리고 이십칠 인치 panoramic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까지 운전자 중심의 인체공학적 설계는 물론 동승자를 위한 안락함까지 완벽하게 고려됐습니다. 그리고 성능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G 백은 최신 전기 powertrain을 장착해 정숙함과 강력한 토크를 모두 갖췄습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 시간은 단 사 초대. 여기에 adaptive 서스펜션과 정교한 핸들링까지 더해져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압도적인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안전 기능 또한 업계 최고 수준입니다. Smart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등 첨단 에이디에이에스 기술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운전이 그 어느 때보다도 편안하고 안전합니다. Genesis G 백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예술작품이며 새로운 시대의 럭셔리를 상징합니다. 오늘 Auto Revolution과 함께한 이 리뷰가 여러분의 dream car 선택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